자유민주주의 만세! 사랑합니다.
전한길이가 이재명 싱가포르에 어, 일조 비자금 숨겨서 음모론 또 제시했다. 자, 그 다음 오 다시 이 번. 네, 문화일보도 보도되었죠. 박지원 또, 어, 박지원이가 말하기를 전한길이 또 일조 비자금, 그죠? 싱가포르에 숨겨놓고 있다. 정신 나갔다라고 하는데 제가 정신 나간 건지 <laughs> 아니면 유시민 씨 표현을 빌리자면 박지원 의원님, 유시민 씨가 육십 세가 넘으면 뇌가 썩는데요. 유시민 씨가 그랬으니까 박지원 의원이 뇌가 유시민 표현이라면 완전히 썩었겠죠. 그죠? 그래서 헛소리 삥삥 하고 하는 게 유시민 표현을 빌리자면 뇌가 썩어서 그런 거 아닌가. 그걸 박지원 뇌가 썩었는지 전한길이가 어? 제대로 하는지 아마 예, 유시민 씨 표현을 빌리자면 박지원 머리가 뇌가 썩었겠죠. 그죠? 네. 자, 그리고 세 번째 전한길 오 다시 삼 똑같은 뉴스가 또 매일신문에도 실렸네요. 전한길이 네, 비자금 또 음모론이다. 오 다시 사 번 뉴스도 마찬가지네요. 여러 뉴스에서 오늘 다 실렸더라고요. 오 다시 네, 사 번까지. 자, 여러분 요거에 대해서는 정확히 해명합니다. 전한길이가 음모론을 제기한 게 아니고요. 엔엔피, 미국에 있죠. 외신 있죠. 바로 뉴스 앤 포스트라는 엔엔피에서 홍성구 기자분께서 보도를 했어요. 무엇을요? 저도 보도해드렸잖아요. 지난 뉴스에서. 그죠? 바로 월가, 미국 뉴욕 월가에 네, 좀 더 자세한 걸 이제 알고 있는데요. 여기까지 보도된 것만 저는 전할게요. 월가에서 어, 높은 금융전문가가 이재명 돈 비자금인지 어쨌든 일조 원이 싱가포르에 있고 그 돈을 어떻게 굴릴지에 대해서 논의가 되고 있다 라는 것까지가 현재 엔엔피에서 보도가 되었어요. 저는 그 뉴스를 오늘 제가 수많은 뉴스를 보도해드린 것처럼 그 뉴스를 가져와서 인용 보도를 한 것입니다. 전한길이가 음모론을 제시한 게 아니고요. 아무튼 여러분 이게 음모론인지 아닌지 이것은 의, 이거는 뭐 기자라면은 누구나 의혹이 들었으면은 이런 의혹이 있다 보도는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전한길을 음모론이라는 사람께서 답변하십시오. 최순실 삼백조가 스위스 은행에 있다고 엠비씨, 제이티비씨, 한겨레신문, 오마이뉴스, 프레시안, 경향신문 그 당시에 최순실이 돈 삼백조가 스위스 은행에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예? 이재명 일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이재명 일조 원이 싱가포르에 있다고 보도되는 것은 최순실 삼백조라고 이야기하는 그들 보도에 비하면 삼백분의 일밖에 안 되는 의혹 제기예요. 여러분, 누가 더 음모론입니까? 누가 더 음모론이죠? 자, 그렇게 최순실과 박근혜 대통령을 완전히 물고 늘고 맨날 대문짝하게 보도했던 그 좌파 언론들, 그 당시에는 왜 음모론이라고 말하지 않았던가요? 당신들이 스위스은행에 최순실도 삼백조가 있다고 보도하는 것은 어? 언론으로서 실체 보도라 그러고, 전한길이가 이재명 싱가포르의 일조 원, 바로 대장동 돈일 가능성이 있죠. 대장동에 이재명이 획득한 돈이 얼마였습니까? 드러난 것만 사천팔백억을 화천대유 김만배가 벌어갔다. 보도된 거 아닙니까? 백현동 사건. 그래서 이재명 돈이 일 수도 있겠지요. 그걸 저는 확신하진 않습니다. 저는. 그렇지 않습니까? 이재명이 벌게 해줬으니까. 그죠? 그 사건, 그렇게 해서 이재명이 일조 원이 될 수도 있겠죠. 그 사천백 굴렸으면, 돈을 굴렸으면 또 수익을 많이 남겨서 일조 원이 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홍콩, 그죠? 싱가포르 있을 수 있다라고 저는 보도했고, 그것을 제가 최초 보도한 게 아니라 바로 엔엠피, 뉴스앤포스트, 미국 외신을 가져와서 인용 보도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언론인으로서 당연하다고 생각하는데, 과연 여러분들 시청자분들께서 판단해 주십시오. 이렇게 좌파들은 전한길을 어떻게든 음모론자, 어떻게든 극우론자로 몰아세우고 가죠. 왜요? 왜요? 박지원, 더불어민주당, 그들은 바로 전한길이 두려운 겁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전한길이가 아무런 존재감 없다면 뭐하러 보도하겠습니까? 뭐하러 보도하겠습니까? 그죠? 영향력 없는 사람이라면 보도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들이 전한길을 자꾸 언급하고 음모론자다, 극우론자라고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그 좌파들은 박지원 역시 전한길을 두려워하는 겁니다. 전한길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전한길 뒤에 있는 우리 함께하고 있는 전한뉴스의 육십칠만 구독자와, 그리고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전한길이가 아스팔트에 나갔을 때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주장했던 그 오십일 퍼센트 윤석열 대통령 지지했던 국민들과 이공삼공 청년들과 그리고 그 지지자들이 전한길을 함께했기 때문에 전한길이가 언제든지 두려운 존재가 될 수 있다. 그들은 생각했지요. 그죠? 그래서 저는 박지원이가 떨고 있구나. 이 만약에 전한길 보고 이렇게 보도하는 그런 언론들도 전한길에 대해서 떨고 있구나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저는 쿨합니다. 쿨합니다. 제가 뭐 <laughs> 전한뉴스, 저는 발행인이자 기자자, 기자이자 뭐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재명 돈이 어?
싱가포르에, 그것도 누가 유학 가 있죠? 바로 애지중지 현지, 김현지 아들이 지금 고등학생 정도 나이 되는데 김현지 아들이 유명한 정치인을 닮았다라고 한미일보에서 보도했고, 유명한 유력한 정치인을 닮았다. 누군지는 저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 김현지가 아들이 바로 어린 나이 때부터 싱가포르 보내버렸대요. 거기서 유학 중에 있다고 하는데 왜 하필이면 싱가포르일까에 대해서 이거는 국민의 한 사람으로 상식으로서 왜 그렇지? 왜? 이재명하고 김현지와 관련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삼십여 년간 같이 행보를 같이 해왔잖아요. 성남시의 시민단체부터 성남시장 되고 난 뒤에 이재명은 성남시장실 안에 김현지가 근무했습니다. 경기도지사 할 때도 김현지와 함께, 지금 대통령실에도 김현지와 함께, 그리고 총무비서관으로 모든 살림살이 맡아보게 하고, 거기다가 제일 부속실장이라는 것은 바로 남성 대통령의 여성 부속실장은 한 번도 없었던 일입니다. 왜요? 제일 부속실장은 대통령실의 대통령의 침실과 모든 자질구레한 걸 다 담당해야 되는데, 그렇게 함께하고 있는 김현지, 김현지 아들이 싱가포르에 있고, 이재명 돈이 일조 원 가까이가 지금 싱가포르에 돈이 있다라고 엔엔피에서 보도된 것을 저는 함께 보도해드렸을 뿐입니다. 저는 떳떳합니다. 언제나 진실을 추구하고자 합니다. 아무튼 그리고 김현지 아들이 유력한 정치인, 자기 아빠가 아니라 유력한 정치인을 빼닮았다라고 한미일보에서 보도된 것을 저는 인용해서 보도해드립니다. 네, 거기까지 하죠.